안녕하세요. 오늘 오픈데이 날이라서 저희 학생분들을 모시러 저희가 왔습니다. 다 들린다.
이따 만나요. 안녕. 이따 봐.
준비 과정. 다 페어 가보겠습니다. 와, 유튜브 탔다. 저희 방송 탔어요. 탔어요. 여기서 상담 받은 다음에 닭강정 받아보겠습니다.
있는 게 아니라고요.
상담 어디 상담 받을까요? 세스코?
아니.
우리 벌레 싫어하니까. 20분 동안? 죄송합니다.
저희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전공 대표 교수님들 먼저 소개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연성대학교 스킨케어 전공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관리나 기초 전신 관리처럼 저희가 기초를 다지고 있고, 또 2학기 때는 그 기초를 기반으로 응용 얼굴 관리, 응용 전신 관리처럼 는 메디컬 뷰티 실습실은 완전 실제 병원처럼 생겼어요. 이따가 실습실 투어하실 때도 볼 수 있는데 직접 기기 프리미어급 또 메이저급 병원들이랑 그런 데 가기 위한 수업이에요. 저는 14기 학생의 전공대표 안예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5기 학생의 차기 전공대표 김은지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15기 차기 회장 양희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레몬트리는 연성대학교 뷰티 스타일리스트과 스킨케어 전공의 대표 동아리입니다. 다리, 얼굴 및 데콜테 등을 직접 수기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학교 수업에서 배운 테크닉을 포함한 더 많은 기술을 이용해 관리를 하고 있으며 레몬트리. 안녕하세요. 저는 15기 차기 회장 양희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레몬트리의 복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몬트리 운영 및 테크닉을 배울 수
이지안 피부과에서 만든 이지안 화장품들이에요. 하는 사람 잘 보셨나요? 제 이름은?
와! 그러면 차기과대 미안! 케이크! 그래서 저희 앞으로 나와서 사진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응? 뭐?
자를게요.
네.
작성한 다음에 드릴게요. 그냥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17호 강의실은 면접 볼 때 대기장으로 썼던 곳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실제 병원처럼 꾸며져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등도 켜져서 저희 압출 수업 그래서 옷 걸 수 있게 이런 수납 공간 많이 만들어놨고, 그리고 여기도 다 온열 베드에 전동 베드에 여기 옆에 보시면 이런 부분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다 짐 놔둘 수 있는 공간. 마네킹도 있고.
할 수 있게 다 채워놨어요, 많이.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짐 바로 놔둘 수 있게. 여기 놔두면 이동하기 불편하니까 여기서 바로 실습 재료 넣을 수 있게.
여기는 레몬트리실이고요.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쪽은 이제 고객님이 오시면 고객 차트 쓰고 이제 결제하고 이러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 베드는 저희가 얼굴, 데콜테, 다리 등 관리를 수기로 하고 있어서 그렇게 직접 관리되는 베드이고요. 이번에 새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안 입고 레몬트리 들어오시면 이 옷을 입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고객님들이 탈의하시고 환복하실 수 있는 탈의실 준비되어 있고요. 그 왼쪽에는 저희가 이제 운영하기 전에 이제 준비할 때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날씨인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궁금증 다 풀렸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들 집 조심히 가시고 아까 말했듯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아까 오픈 채팅이랑 인스타, 유튜브 저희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저희가 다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이렇게 오픈데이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추운 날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가 어떻게 준비를 많이 해봤는데 괜찮으셨는지 <laughs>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으시고 저희 내년에 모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입학식 날 봐요.